그리스도인의 기쁨. 시편 27편 14절. 너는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. 강하고 담대하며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. 나에게는 기쁨이 있습니다. 꿈도 꾸지 못한 기쁨이 있습니다. 하나님께서 내게 복된 믿음을 주셨으며 그 믿음이 복된 소망과 기쁨을 낳았습니다. 그러므로 세상이 아무리 좋은 것을 준다 해도 나는 그 기쁨을 바꾸지 않으렵니다. 세상에서 어떤 험한 일을 당한다 해도 나는 그리스도인이 되겠습니다. 왕이나 황제가 되기보다는 가장 낮은 그리스도인이 되겠습니다. 세상의 어떤 기쁨보다 그리스도 안에서의 기쁨, 하나님의 얼굴을 뵙는 기쁨이 훨씬 더 큽니다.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나에게 절대적 존재이셨던 것처럼 마지막까지 절대적 존재이실 것을 믿습니다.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죄인이 죽기까지 의지해야 할 소망입니다. 십자가가 두려움 없이 무덤까지 갈 수 있게 하는 소망입니다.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죽음의 공포를 이길 수 있으며 사나운 폭풍 속에서도 기뻐할 수 있습니다. 주님을 믿고 또 믿으십시오. 너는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. 강하고 담대하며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. 아멘. 감사합니다. 평안하십시오.